안녕하십니까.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용인시갑 국민의힘 예비후보 강만희입니다. 최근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는 용인시갑 지역의 지역 정서를 무시한 채 제3의 인물 전략공천을 검토한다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러한 발표에 용인시갑 지역 예비 후보들과 지역 유권자들은 상당한 우려를 표하며 처음에 약속한 대로 참신하고 감동받을 수 있는 공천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저 강만희는 아래와 같은 이유로 전략공천 중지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첫째, 한동훈 비대위와 공관위는 출범 시 공정하고 투명한 시스템 공천을 천명했는데 특별한 설명도 없이 지역 연고도 없는 특정인을 전략 공천하는 것은 이전 선거에서 비난받았던 밀실 공천으로 유권자들의 배신감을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 둘째, 용인갑은 도농 복합도시로 지역 연고 출신에 대한 선호가 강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지역에서 활동하거나 지역 출신이 아닌 사람이 전략 공천되는 경우 국민의힘 간판만으로는 본선 경쟁력이 없습니다. 셋째, 13대부터 21대 총선까지 9번의 선거에서 용인 출신이 아닌 사람은 단 한 사람도 당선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지역 연구를 바탕으로 그 어느 후보보다 본선에서 득표력의 확장 가능성이 큰 후보가 공천되어야 합니다. 넷째, 용인갑 지역구에 아무나 전략 공천에도 당선될 수 있다는 생각은 큰 착오입니다. 용인시갑 지역인 처인구는 최근에 신규 아파트 준공으로 외부에서 새로운 인구가 계속 유입되고 있는 바 주로 젊은 세대들이 많이 이주를 하여 종전에 비해 국민의힘에 대한 우호 세력의 비율이 점차 줄고 있어 국민의힘 간판만으로는 본선에서 승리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다섯째, 연고도 없고 지역 주민 누구도 알지 못하는 인물의 전략공천 강행은 수개월 동안 총선 준비를 해온 기존 예비 후보들과 의견을 달리하는 당원들의 반발로 당내 내홍이 커질 것이며 당원들의 단합을 저해하고 분열하여 상대 당에게 도움을 주는 사태가 발생하고 총선 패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섯째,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는 지금이라도 무의미한 일방적 전략 공천을 중지하고 초심으로 돌아가 당원들과 지역 주민들에게 감동 주고 누구나 동의할 수 있는 시스템 공천을 진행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